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틈만 나면 싸우고 작은 일에 불평하고 부모님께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들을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해주시고 온라인 예배지만 진심으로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늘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선생님들과 초등부 모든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그래서 하루빨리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래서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
네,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교회를 꿈꾸게 하시는 말씀이란 제목입니다. 네, 친구들, 혹시 퍼즐 맞추기를 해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도 퍼즐 맞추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목사님도 해보니까 큰 퍼즐은 참 맞추기가 쉬운데 작은 퍼즐들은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들, 퍼즐 맞추기를 할 때 우리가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혹시 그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네, 목사님이 가르쳐 드릴게요. 퍼즐을 잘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은 완성된 퍼즐의 큰 그림을 먼저 보는 것입니다. 완성된 퍼즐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떠한 그림인지 미리 본다라면 우리는 작은 퍼즐들을 잘 맞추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이 퍼즐 맞추기 이야기를 잠깐 하였는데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신앙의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더 엄밀히 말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봐야지, 그 완성된 그림을 봐야지 오늘 하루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고 믿음으로 잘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본다라면 우리는 오늘 하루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친구들, 혹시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은 어떠한 그림일까요? 성경 말씀 가운데는 온전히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은 설명들을 해주고 있는데요. 성경 말씀에 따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슬픔도 없고 근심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는 정말 기쁨과 감사, 행복, 사랑이 넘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성경은 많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음 생활하기 너무나 힘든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나라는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괴롭히며 아주 힘들게 하였어요. 그 가운데 복음을 전하던 사도 요한 선생님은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나라의 박해 때문에 저 지중해의 밧모라는 섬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라는 섬에 갇히게 된 그 사도 요한은 얼마나 마음이 낙심이 되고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밧모 섬에 갇혀있는 요한에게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에 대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요한 사도에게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미리 보여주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박해로 힘들어하는 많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고 힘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는, 괴롭힘 가운데 힘들어하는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어 주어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눈을 뜬 요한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눈앞에 놀라운 환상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요한이 보았던 그 환상은 다름이 아니라 일곱 금촛대 가운데 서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일곱 금촛대는 고통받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예수님이 그 일곱 금촛대 사이에 서 계신다란 말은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일곱 금촛대에 서 계신 예수님은 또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17절, 18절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로마 나라의 박해 때문에, 로마 나라의 괴롭힘 때문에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라는 말은 처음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는 분이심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셔서 고통받는 성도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은 천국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는 온 천하의 주인이심을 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요한을 통하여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은 성도들아 힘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요한을 통하여 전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우리의 생각대로 삶이 잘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기억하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스 안에 있는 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의선의 초등부가 되어요. 아멘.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로마 나라의 박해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영원토록 살아있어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영원토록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코로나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우리 의선의 모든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늘 감사함으로 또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의선의 모든 초등부 친구들 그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예배하는 의선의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매주 한 장씩 성경을 읽어요. 이번 주에 함께 녹음할 부분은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지난주에 성경을 읽고 추첨에 당첨된 친구는 1학년 황주아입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은 4학년입니다. 개인위생을 철저히 해서 우리 모두 코로나를 물리쳐요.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